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계기판 및 멀티스크린으로부터 운전 및 주행 정보를 받아 보여줍니다. 차량 사양에 따라서 기능이 탑재된 경우 엔진 시동이 켜지면 디스플레이가 열리고 시동이 꺼지면 닫힙니다. 멀티스크린에서 이 기능과 관련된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엔진 시동이 걸린 후 멀티스크린에서 메뉴, 시스템, 화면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차례대로 선택하십시오. 운전하는 위치에 따라서 정보가 나타나는 위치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밝기 조정은 자동과 수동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자동 조정은 바깥의 밝기에 따라서 디스플레이의 밝기가 자동으로 변경됩니다. 수동 조정은 디스플레이의 밝기가 램프의 on off에 따라 변경됩니다. 두 경우 모두 낮 모드 시 바깥의 밝기에 따라 조정됩니다. 안전을 위해 반드시 차량 정차 시 설정을 조정하십시오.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십시오.